갤럭시 에스 텐 이 출고가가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제가 오늘 산 가격은 이십육만 원. 그것도 삼십삼 분 만에. 안녕하십니까, 키큰형입니다. 오늘은 핸드폰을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별걸 다 한다고? 뭐 이것저것 해봐야지. 뭐 구독자가 안 느는데 뭐 어떡하냐. 좀 이해해 주시고, 오늘은 그러면 핸드폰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야부리로 털어가지고 알려드린다고 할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에게 진짜 생생한 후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핸드폰 사왔습니다. 음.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오 분인데요. 강변 테크노마트에 가서 핸드폰을 사왔는데, 테크노마트 들어갔던 시간이 퇴근하고 갔으니까 여섯 시 오 분 정도였어요. 제가 시장 조사하고 서류 작성하고 물건 받고 나올 때 시간을 보니까 여섯 시 삼십팔 분, 딱 삼십삼 분 걸렸습니다. 삼십삼 분 만에 최저가로 핸드폰 사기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갤럭시 에스 텐 이로 기기 변경을 해왔어요. 저는 에스케이를 쓰는데 이 서류에 나와 있는데 갤럭시 에스 텐 이가 출고가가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산 가격은 바로 이십육만 원.
을 받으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이십육만 원 현금 내고 할부 원금 영 원 찍고 나왔습니다. 그것도 삼십삼 분 만에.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사는 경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동네 핸드폰 가게에서 사는 거. 두 번째는 내 지인한테 물어봐서 싼 데가 있냐 물어봐서 사는 거. 세 번째는 이렇게 저처럼 온갖 정보를 뒤져가지고 알아내서 직접 발로 뛰어서 사오는 것. 당연히 세 번째가 제일 싸겠죠. 근데 첫 번째는 왜 동네에서 사냐? 편하니까. 음. 그리고 뭐 동네에서 사면은 이것저것 처리도 잘 해주고, 가면은 필름도 맨날 바꿔주고. 동네에서 핸드폰을 사는 사람들은 얼굴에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. 코가 살짝씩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코의 색깔이 약간 검어지면서 주둥이가 이렇게 좀 나와요. 그러면서 예, 개돼지가 되는 겁니다. 그렇게 흑우가 되는 거예요. 두 번째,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야 어디가 싸냐, 혹은 폰팔이를 하고 있는 친구에게 싸게 해달라고 해서 사는 방법. 네, 역시 흑우입니다. 역시 조금만 있다 보면은 본인의 코가 올라가거나 주둥이가 나오고 있다는 것을 본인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첫 번째도 사보고 두 번째 경우로도 자주 사봤습니다. 왜냐면 또 후배가 예, 도와준다는 명목하에 몇 대 해줬습니다만, 어찌됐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런 인정에 휘둘릴 것보다 핸드폰을 싸게 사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요즘에 핸드폰이 무슨 이백만 원 다 하는데, 어, 요즘에 칠십오 인치 텔레비전도 이백만 원이 안 해요. 근데 조그만한 이 핸드폰이 이백만 원 한다고? 물론 우리가 이 스마트폰하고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다. 또 이 년 동안 쓰니까. 근데 이 년 동안 쓰는 사람이 누가 있냐? 또 그 중간에 또 뽐뿌 와가지고 이것저것 사고 뭐 갈아타고 술 먹다 떨궈가지고 잊어버리고 장난치다 떨궈가지고 액정 깨져가지고 또 핸드폰 바꿔야 되고 집어치우고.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핸드폰을 사기 위해서는 시세를 알아야 돼요. 시세는 바로 여기 사이트에 가셔서 회원가입 안 해도 됩니다. 홈페이지 들어가서 가장 상단에 보면 베스트글에 그날의 시세표가 올라와 있어요. 거기서 본인이 원하는 거, 번호이동이면 번호이동, 기기변경이면 기기변경. 물론 이제 그 전에 어느 정도 공부는 좀 해야죠. 기기변경이 뭔지, 번호이동이 뭔지, 선택약정이 뭔지, 공시지원이 뭔지, 요 정도는 그 현금 완납이 뭔지, 그리고 할부가 뭔지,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파악이 되셨다고 생각하는 가정하에 예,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정도는 공부해야지 돈 아끼죠. 안 그러면은 또, 네, 코 올라가고, 예, 주둥이 나오는 겁니다. 저는 오늘 공시지가를 보고 에스 텐 이가 이십육만 원이라는 것을 알았어요. 강변 테크노마트에서. 그리고 강변 테크노마트 육 층으로 올라갔습니다. 올라가서 그냥 가는 거예요. 가서 에스 텐 이 sk 기기 변경 보러 왔습니다. 얼마 보고 오셨어요? 가격을 이야기해주면 좋은데 사실 바로 이야기하기 싫단 말이야. 그러면은 그냥 예, 알고 사보고 왔습니다 하면은 예, 꺼지세요 하는 부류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예요. 또 다음 옆 가게로 갑니다. 알고 사보고 왔는데요. 에스 텐 이 가격 맞출 수 있습니까? 꺼지세요. 다음 옆 가게 갑니다. 에스 텐 이 알고 사보고 왔습니다. sk 기변입니다. 얼마예요? 네, 이십육이요. 갑자기 예, 직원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해요. 음? 아, 오, 흑우 아닌데 이거. 사장한테 폰 때립니다. 사장님, 이 친구 뭐 이렇게 알고 본 것 같은데 맞춰줘도 될까요? 오케이! 떨어지면은 바로 거기서 사면 됩니다. 뒤 돌아볼 것도 없어요. 더 싼 곳이 있다고 하더라도 만 원 차이야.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하면 됩니다. 도는 사이에 공시지원금이 또 바뀌는 경우가 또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일단 선택이 됐다면은 바로바로 계약서를 쓰고 현금 완납해버리는 게 최고입니다. 그리고 현금 완납을 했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작성한 서류에서 정확하게 할부 원금이 영 원으로 찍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요것도, 어, 요것도 속여가지고 가끔 흑우 잡는 폰팔이들이 있는데, 예, 그런 거는 좀 유의하셔야 되고, 요 정도만 하시면은 어느 초보도 누구나 가서 그냥, 네, 싼 가격에 핸드폰 살 수 있습니다. 괜히 동네 가가지고 라면 두 박스 준다고 해가지고, 예, 코 올라가고 주둥이 나오지 말고 현명한 소비 하시길 바랍니다. 뭐 여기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근데 요즘에 이게 불법 지원금이다 뭐 이다 해가지고, 아니 사실 난 페이백 받은 건 아니거든. 소비자 입장에서 싸게 사면 좋은데 우리나라 지금 현재 단통법 자체가 싸게 사면은 죄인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현명한 소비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키큰형이었습니다.